안녕하세요, 반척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 캔디인데요. 이렇게 딱딱딱딱 거리는 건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많이 들어있죠? 이게 다 포켓몬들이랍니다. 오늘은 이 포켓몬들을 먹어볼 건데 여기 있는 콜라맛, 레몬맛, 애플맛, 피치맛까지 이렇게 많은 맛이 있는데 거기 중 제가 뭘 먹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싸미즈 캔디입니다. 이건 다 보여주기 힘들 거고 제가 보여주는 것만 먹을게요. 자, 먼저 싸미즈는 제가 보기에는 그린 애플 맛이네요. 요게 그린, 요게 A부터는 애플이라는 뜻이죠. 자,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군요. 떠 먹어도 맛있지만 눈 감아서 먹는 게 더 달라요. 두 번째는 바로 과일이 근본이죠. 콜라 맛인데, 색깔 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 콜라 맛이거든요. 소다 맛도 있었나? 그것도 맛있었는데. 애플보다 콜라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친구들이 가장 제일 좋아하는 브리저. 이거는 라이트닝 레몬인 것 같네요. 여기에서는 무슨 영어지만 제가 잘 모르는 영어. 이게 이쪽 브리저야 잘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어. 이렇게 눈뜬 맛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꼴등이고요. 그 다음은 가장 센 픽시예요. 제가 포켓몬 게임할 때 졌던 이에요. 이제 엄청 세요. 100렙, 90렙인데 제가 100렙 포켓몬이 90렙짜리 픽시한테 죽었어요. 맛있네. 픽시 또 있다. 뜯어진 픽시, 안 뜯어진 새거 픽시. 맛있고요. 이거는 그린애플보다 맛있으니까 아쉽죠? 그러니까 한 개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택은 아니야. 이상의 꽃이 되겠네요. 이것도 근본 포켓몬이에요. 또.
하늘꽃도 맛있네요. 이건 이쪽에 놔둘게요. 잠깐만요. 여기 메모에서 보시면 이건 그래프 보이지 않지만 메모예요. 1등 콜라, 2등 피치, 3등 그린애플, 꼴찌는 프리저 레몬맛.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전부 맛을 봤습니다. 저는 콜라를 추천드려요. 그럼 빨리.